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삼삼. 오늘은 스윔 조현 캐릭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윔 조현 캐릭터 세트 효과로는 이제 이글 아쿠아, 매그넘 아쿠아, 구르카 아쿠아, 도끼 아쿠아, 그리고 승리 포즈 도발탄 등이 있고요. 네. 장착 시 경험치 오십 퍼센트 제공, 나를 죽인 적의 에이치피 확인, 타격 부위 및 피격자 에이치피 관전자 표시, 발자국 사운드 볼륨 조절, 타격 효과, 고스트 이펙트, 피아 식별 강화, 피격 효과, 스프레이 기능, 감정 표현, 그리고 세트 효과 및 전용 승리 모션 등이 있는데요. 오늘은 스프레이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저것 보도록 하겠고요. 네. 인게임으로 바로 넘어가시죠. 네. Let's go. 보시면 이렇게 빠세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일단은 외형부터 바로 보도록 할게요. 네, 윈체스터 끼고 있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연입니다.
여기는 좀 햇빛이 비추는 곳. 어우, 깜놀했죠? 네.
조연입니다.
조명이 비칠 때, 조명이 비치지 않을 때 훨씬 이쁘죠? 네. 이런 느낌? 어, 네. 블루 조현이고요. 지금 보시는 부분이 옷은 이제 원피스를 하나 입고 있죠. 네. 수영을 하기 딱 좋은 그 스윔, 스윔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캐릭터 잘 봤고요. 네. 일단 이제 뭐가 있나, 예. 구루카 먼저 보도록 할게요. 구루카랑 매그넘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루카, 네. 아쿠아죠. 네. 디자인은 아주 개성이 넘칩니다. 이렇게 구루카는 이제 이렇게 한방, 긴 사정거리가, 아이고, 예,
아, 조연이
긴 사정거리가 장점이죠. 예.
수영이나
찍기만 잘 맞추면 이렇게 바로바로 한방인데 왜 이렇게 못 맞추죠? 네. 이렇게 막 바로바로 한방. 거리 조절만 잘하면 정말 좋은 칼이에요. 그리고 매그넘 세대죠, 세대 몸샷.
헤드는 당연히 한 대고요.
Double kill.
네.
Kill. Very good.
그렇고 이제 도끼와 이거를 보겠습니다. 도끼는 뭐 저도 도끼를 많이 선호하죠, 구루카보다. 왜냐면 이게 스왑이 빠르고 편해서 이렇게. 그리고 찍기보다는, 찍기는 너무 오래 걸려서 이렇게 그냥 한 방 휘두르는 걸 좋아합니다. 왼쪽 클릭.
Kill.
발동이 빨라가지고 웬만하면 한 방이고요. 도끼는
Good.
웬만하면 한 방이다. 웬만하면. 이렇게. 그쵸? 이상 잘 봤고요. 예, 그 다음 또 뭘 볼까. 이제 그 감정, 감정 표현을 보기 전에 스프레이 먼저 보도록 할게요. 퓨. 이렇게 퓨. 한 가지. 한 가지인가요? 스프레이가? 음. 아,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이것도 좀 자세히 볼까요? 네.
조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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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현입니다.
예, 잘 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손 보시면 이제 팔찌를 끼고 있죠. 예. 이렇게 휘두를 때 팔찌를 낀 모습. 예, 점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조현. Yes.
조현이랑 yes네요.
Yes. 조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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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그렇습니다. 이제 감정 표현 한번 보겠습니다. 감정 표현. 감정 표현 일 번. 감정 표현 이 번.
Oh, yes. 유후. 유후. 조현이 꽃을 피웠습니다.
삼 번.
까꿍. Oh, yes.
네, 이제 반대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레드는 어떻게 생겼나? 예. 블루 착용 모습은 어떠한가? 이 정도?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보시면 어? 쟤를 들고
조현입니다.
레드 조현입니다.
더, 더,
조명이 비칠 때
더,
옆모습. 옆모습 보니까 좀 다르죠, 느낌이? 정면 볼 때랑.
조현,
뒷모습,
더,
정면. 캐릭터 예쁘장하죠? 그래도.
yes, yes,
뒷면, 뒷면? 뒷모습.
더, 더,
네, 잘 봤고요. 네. 그 다음은 이제 감정 표현 한번 더 볼게요. 감정 표현. 이제 여기서 볼까요? 이렇게. 이 번,
Oh, yes. 유후. 유후. 조현이 꽃을 피웠습니다.
삼 번.
까꿍. Oh, yes.
그 다음 점프 한번 더 들을게요. 점프.
조현, yes, 조현, 조현, yes.
조현이랑 yes. 그리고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겠습니다. 라디오. 라디오. 이제 한글 먼저 들을게요. 한글 먼저.
지금부터 멍 때리는 사람 가만 안 둘 거예요. 저 엄호해 주시는 거예요? 진짜? 믿는다. 님들아, 튀튀 어서. 지원 사격 좀 해주세요. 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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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조현이랑 같이 갈 사람. 여러분, A로 오세요. Come on come on. 너가 B로 와주면 진짜 좋겠다. 적군 발견! 조현이가 처리할게요. 적군 너? 자꾸 나만 쏠 거야? 응? 조현이가 잡았지롱. 여러분, 여기는 안전합니다. Yes! 무슨 말인지 알았어. 제가 앞에 설게요. 개돌! No no. 와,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어? 내가 너무 빨리 왔나? 아무도 없네. 여기만 지키면 끝나요. 빨리요, 빨리. 저리 가. 아, 방금 진짜 긴장했나봐. 미안해. 조용히 하라고 했다, 어? 감사요. 너 왜 그러니, 진짜? <laughs>
영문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영문.
Go, go! Covering fire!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de. B sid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hut up. Thank you. I hate it. <laughs>
저는 왠지 한글이 더 나은 것 같죠? 아무래도 연예인 캐릭. 이것으로 예, 조현 캐릭터 리뷰를 간단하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윔 조현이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삼삼삼삼 뿅.